안녕하세요. 빠숑루빵입니다. 오늘은 무슨 정보도 아니고 컨텐츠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저희 동영상 채널을 너무 사랑해 주시고, 아울러 이제 저희 에르 쇼핑몰 쇼핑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물건을 준비하고 또 발송해 드리는데 너무나 지금 많이 기다려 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감사하고 죄송하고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싶어서 이 방송을 준비했고요. 상품을 좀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이 와서 봐주셔야 되는데 그럴 줄 믿고 있습니다. 먼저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상품이 이 위빙 calfskin 보스턴 백입니다. 저희 쇼핑몰에서는 이제 가장 고가의 가방이에요. 이게 한 39만원? 예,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를 지금 기다려 주신 분들이 보면 제가 이제 이름을 말씀드릴 수 없으니까 아실 거예요. 라님, 환님, 민님, 연님, 지금 이런 분들은 벌써 지금 9월 19일, 그 다음에 20일, 그 다음에 26일, 27, 그 다음에 29. 이제 오래 기다리신 분들 기준으로 이렇게 지금 기다리고 계세요. <laughs> 너무 죄송해요. 이게 OEM 제품이기 때문에 제작사에서 이제 이 다음 주 중에는 도착할 거라고 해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지금 현재도 10월 2일이 국경절이라 그래가지고 아주 좀 이렇게 많이 쉬는가 봐요. 많이 쉬고 인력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그전에도 저희 그쪽으로는 태풍이 가가지고 뭐가 많이 힘들었다 그래요. 그래갖고 일이 많이 안 되는데, 문제는 이거 보시면 이게 이제 송아지 가죽도 송아지 가죽이지만 문제는 뭐냐면 저게 다 수작업이에요. handcraft예요. 다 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계가 할 수 없는 일이다 보니까 너무 일이 밀려가지고, 원래는 이미 도착했어야 돼요. 원래는 저하고 4일날 약속했어요. 그래서 9월 말에 어떻게든 출고시켜서 현지에서 배를 띄우면 4일날에 도착하기로 했는데 요번 주도 못하고 이제 다음 주는 도착한다 이거예요. 지금 벌써 많게는 거의 3주 가까이, 지금 짧게는 1주 가까이 기다려주신 분들도 너무 많아가지고 요거 최대한 제가 지금 푸시해서, 지금 저희 거부터 무조건 확보하기로 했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빨리 준비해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지금 또 두 번째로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게 이 부츠들입니다. 이 부츠 이 방송에 나갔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사실 너무 이게 지금 저희 주문도 너무 많고, 문제는 제작사에서도 이게 또 이게 동대문에서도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동대문에서도 가죽 제품 만들기로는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원래 주문이 많은데 저희가 이번에 그냥 이제 줄을 잘못 쓴 거야. 근데 어쩔 수 없어. 이 가격에서 이 퀄리티로 가죽으로 이제 약가보시까지 이렇게 나와갖고 가격대가 형성될 수 있는 부츠가 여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됐는데, 지금 보시면 환님, 영님, 숙님, 또 정님, 그 다음에 경님, 숙님, 햇님, 경님, 정님. 아무튼 지금 일주일 이상 기다려주신 분들만 해도 너무 많아가지고, 아무튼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약속은 이 상품 같은 경우도 요것도 지금 공장을 돌리기가 바쁘게 지금 다음 주에는 출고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예, 이거 저희 거부터 지금 계속 간곡하게 말씀드렸고, 또 이제 사이즈 문제나 이 짝짝이를 받으신 분도 있어. 맞죠? 우리 란님은 이거 짝짝이 받으셨잖아요. <laughs> 이런 분들 끝까지 아무튼 빨리 챙겨가지고 보내드릴게요. 너무 죄송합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고객님들이 막 2주 기다리신 분도 지금 취소를 안 해. 예, 너무 감사한 거예요, 저는. 예, 제가 하여튼 이렇게 계속 또 소통하겠습니다. 연락도 드리고. 그리고 이 펌프스. 이것도 진짜 제가 어젠가, 진짜 어제도 몇 쪽 받아서 겨우 보냈어요. <laughs> 몇 개 보냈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 이것도 성수동 수제화라는 게 문제예요. 예. 그러니까 성수동 수제화를 이 단가를 뽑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랬고 이거 같은 경우도 민님, 그 다음에 영님, 준님, 또 민님, 그 다음에 선님, 흰님. 아무튼 지금 일주일 정도, 예, 가까이 기다려주신 분들 너무 죄송하고요. 요거는 매일매일 소량을 좀 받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소량 받는 것대로, 예, 제가 제일 먼저 연락하고 지금 또 제작사에 전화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시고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드릴 말씀이 없어요. 그리고 이 로퍼들, 어쩔 거야 진짜 이거. 이것도 이제 OEM 제품이에요. 스타일이 명품 브랜드하고, 그 명품 그 브랜드는 모르겠지만, 로로 참 그 피 안 나나 몰라. 아무튼 요 신발 같은 경우도 이제 OEM 상품이다 보니까 이 문제입니다, 이게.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우리 AR하고 비슷한 그 메스 거기 주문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것들 기다려주신 분들도 너무 많고, 제가 할 말이 있으면 드릴 말씀은 없어요. 그냥 죄송할 뿐이고, 요것도 지금 요거가 오히려 지금 저기 주문은 더 많거든요. 제일 많은 건 이제 이 모델인데, 이게 좀 더 가을 색깔이라는 그런 것 같아요. 요런 로퍼 상품들 같은 경우는 진님, 안님, 정님, 그 다음에 민님, 그 다음에 앤님, 그 다음에 찬님. 예, 지금 같이 로퍼는 제가 같이 해서 많이 기다려주신 분들 불러드립니다. 영님, 그 다음에 진님, 예, 그 다음에 경님, 그 다음에 흰님, 선님, 뭐 되게 많이 하셨네. 제가 하여튼 계속 지금 요청하고 있고, 저희가 뭐 주문이 좀 많은 편이기 때문에, 저희 상품들이 제일 많이 신경 써주기로 했고, 특히 오늘 밤에 지금 뭐 또 이렇게 들어오는 물량이 있다니까, 제가 진짜 많이 챙길 수 있도록 진짜 밤에 싸우겠습니다. 진짜 이거. 이거는 10월 2주 순차 발송이라고 했잖아요. 사실 아직 한참 더 발송 못했어요. 왜냐면 저는 10월 2주가 이번 주가 저는 1주인 줄 알았어. 제가 이거 올리고 났는데 다 그런 거예요. 이게 10월 2주가 이번 주라고 오늘 이제 말씀드리고 제가 3주로 바꿀 거예요. 왜냐면 다음 주에 오거든요. 이게 지금 벌써 출고가 돼서 비행기에 지금 대기 중인 줄 알고 있어요. 저희도 이제 급하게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게 이번 주 출고되고 다음 주 나온 줄 알았는데 비겁한 변명입니다. 이래도 할 말씀 드릴 말씀 없습니다. 근데 아무튼 너무 죄송하고요. 요거 너무 많은 분들이 이거 진짜 아니 이거는 받지 못하셨는데 너무 많이 해주셔갖고 제가 뭐 진짜 뭐 어떻게 없어요. 제가 진짜 뭐 고개를 못 들겠어. 특히 제가 이번 주가 3주, 이번 주가 1주고 다음 주가 2주라고 생각했던 것 자체가 뭐 이렇게 뭔가 비즈니스 하는 사람으로서 마인드가 너무 참 부족했습니다. 너무 죄송하고요. 그래도 이제 조금이라도 예, 혹시라도 예, 여자 이름 아닌가? 국님, 준님, 그 다음에 숙님, 환님, 해님, 민님, 진님, 흰님, 헌님. 그러니까 여자분들 이름이 좀 다른데. 그 다음에 현님, 린님, 그 다음에 해님, 찬님. 이걸 왜 남자 이름 같은 분이, 아무튼 간에 또 영님, 경님, 그 다음에 정님, 흰님, 또 흰님, 이거 두 분에 두 개 한 거구나. 그 다음에 섬님. 남편분들이 <laughs> 선물을 많이 하시나. 아유, 아무튼, 예, 그, 정님, 선님, 그리고 제님, 숙님, 민님, 숙님, 경님. 이건 좀 제가 최근 것까지 불러드리네요. 그 다음에 또 경님, 흰님, 민님, 렌님. 그리고 이제 뭐 오늘, 이제 어제 오늘 거는 여기 안 들어있어서, 오늘 거까지는 여기 안 들어있어서, 다음 주에는 꼭 오니까 <laughs> 조금, 퀄리티 같은 경우도 그 상품들 갖고 제가 작년에 찍은 것들이고, 같은 제작사에서 그대로 오기 때문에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제가 진짜, 예, 양품으로, 예, 꼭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가방들, 그러니까 이 가방들도 문제가 뭐냐면 저번에 <laughs> 제가 가방 유통단지, 예, 유통단지 그 창고, 예, 거기 다 가방들이에요. 그 제작사, OEM 제작사. 그래서 우리가 좀 보태갖고 좀 가죽으로 살 수 있는 그 가방사들인데, 여기 가방들 아무튼 뭐 이렇게 위빙백, 예, 위빙백 종류들이, 무진장 밀려 있습니다. 무진장 지금 뭐 순님, 당님, 영님, 그 다음에, 그 다음 여기 햇님, 그리고 앤님, 그리고 진님, 흰님, 영님, 그 다음에 연님, 흰님, 헌님, 진님, 린님, 찬님, 찬님, 민님, 경님, 선님, 그 다음에 실님, 흰님, 진님, 그 다음에 준님, 이분은 준님, 영님, 경님. 근데 준님은 또 손님도 있고 준님도 달라요. 예, 주문자고 받는 분이. 그리고, 경님, 정님, 숙님, 진님, 흰님, 흰님, 그리고 옥님. 여기 지금 상품들도 일부 상품은 오늘 밤에 지금 저기 현지에서 화물이 도착한다 들었고요. 또 이제 그 다음에 못 오는 것들은 모델에 따라서 다음 주에 또 온다 들었거든요. 빨리 드셔야 되는데 제가 너무 죄송한 마음뿐이고요. 만약에 내일 지나서 더 늦게 되시는 분들은 저희가 따로 다 연락드리겠습니다. 현재 뭐 컨테이너가 들어오든지 오늘 저녁에 하여튼 들어온다는 업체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오늘 저녁 챙기고 내일도 발송 못 드리는 분들은 제가 다 연락드릴 겁니다. <laughs> 그리고 부츠, 제가 갑자기 최근에 제가 그 부츠 영상이 제가 그 아직 이제 구독자가 오늘 8,000명 됐는데 8,000명인 사람이 사실 그 영상 조회수가 8만 나오면 잘 나오면 굉장히 나름대로 떡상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부츠가 떡상을 했어. 8만 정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물량이 어떻게 안 돼. 그리고 거기도 제가 항상 그 동대문 신발 도매에서 제일 가성비 좋다라고 말하는 OEM 업체예요. 예, 그래서 OEM으로 오다 보니까 요 가격에 요런 가죽 신발이 나오는 거죠. 예. 이거 또 불러드리, <laughs> 뭐 하는 걸까 나는. 경님, 민님, 정님, 그리고 현님, 그 다음에 또 찬님. 남편분인가 아무튼, 네. 그리고 영님, 정님, 숙님, 선님, 정님. 네. 사실 이게 좀 표가 지금 이래가지고, 그 다음에 순님, 또 경님, 흰님, 인님, 훈님, 단님. 아무튼 저기 좀 최근까지 기다려주신 분들까지 제가 불러드렸는데 좀 빨리 되도록 제가 계속 푸시하겠습니다. 자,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마찬가지예요. 그때 가방 유통단지 거기 가방들인데 이게 약간 뭐 브랜드는 저 뭐 영국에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laughs> 근데 아무튼 거기 요런 가방들, 예, 지금 이런 가방들 같은 경우도 많이 밀렸어요. 근데 오늘 요거 좀 받아갖고 요 색깔은 좀 갔다 또 이거, 예, 이거는 좀 오늘 한 지금 세 분? 예, 세 분 정도 갔어요. 예, 저 색깔은. 지금 또 요 가방, 요 가방도 지금 많이 기다리고 있어. 저 베이지 좀 진한 거, 예. 저게 좀 많이 밀려가지고, 블랙도 좀 밀려있고 좀. 그래서 지금 가방들을 또 불러드리면, <laughs> 잠깐만, 옥님, 예, 옥님, 그 다음에 영님, 준님, 그 다음에 훈님, 남편분이 같다. 아무튼, 이 남편분도 같이 기분 안 좋을까봐 걱정돼. 그 다음에 흰님, 진님, 그 다음에, 선님, 영님, 진님. 예, 그리고 중요한 분 빠져가지고, 예, 민님, 예, 민님도 빠졌어요, 민님. 예, 이렇게 좀 많이 기다리고 주고 계시죠? 빨리 제가 물건, 여러분께 빨리, 예, 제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트 얘기 조금 말씀드릴게요. 요 코트를 지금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는 게, 왜 이렇게 빨리 품절됐냐고. 야, 이 코트에 지금 연락 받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문제가 있었습니다. reorder가 들어왔는데, 니오도가 원단이 달라졌어요. 이제 이런 경우가 진짜 잘 없는데 생겼어요. 그래갖고 저희도 가고 첫날은 너무 이게 많이 밀렸다 보니까 첫날은 그냥 진짜 온 상품 그대로 막 다 발송하기 바빴는데, 그날 저녁에 물건을 저희가 까보고 원단이 좀 바뀌어가지고 다 연락을 드린 거예요. 이게 바뀐 원단으로 갔다. 사실 이제 손님들은 잘 모르죠. 이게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근데 이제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그 원단이 아니기 때문에 다 말씀드렸고, 그래도 좋다는 분들도 꽤 많이 계셨고, 사실은 원단 바뀌었다 그러면 안 좋잖아요, 기분이. 배송비 절대 일절 없게 다 반품이 처리될 수 있게 해드렸고요. 아마 다 연락을 그때 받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희가 바뀐 상품으로 진행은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프리 사이즈는 전량 품절이 된 겁니다. 지금 아마 베이지 77 한 두세 장 말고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주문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품절 돼놨어. 근데 혹시라도 수량이 있다고 하더라도 베이지 77 말고는 주문하시면 안 된다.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많은 분들이 아니 하프코트가 인기 있어서 품절이 된 거냐 그러는데, 아니 그러지 않고요. 좀 저희가 나중에 뭐 순위 같은 것도 한번 마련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 지금 9월달 판매 1위 상품은 요 롱코트입니다. 예, 롱코트고, 이 보면 롱코트는 이 디테일 같은 것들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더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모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최신 디자인이고. 근데 이제 요 코트의 좀 단점은 77도 좀 타이트한 편이에요. 예, 77도 슬림 핏이라 좀 마르신 77은 괜찮은데 약간 좀 77에 딱 맞게 입으시는 분들은 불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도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오픈하고 다니겠다, 이번 기회에 뭐 다이어트 좀 하시겠다, 뭐 이런 분들을 하셨는데, 뭐 저는 너무 감사한 마음이지만 혹시나 여러분 이 코트 받으셨을 때 불편하면요 전혀, 예, 걱정하지 마시고 보내주시면 돼요. 불편하시다 그러면 반품 같은 거는 당연히 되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요거는 많이 해주셔갖고 뭐 저는 너무 감사한 마음만 갖고 있습니다. 영상도 많이 봐주셨고, 그 다음에 이 신상들 얘기를 좀 할게요. 요번에 수입 신상이 이렇게 4개가 올라갔습니다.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지금 사실 거의 물량이 없어요. <laughs> 오늘 핑크 가디건이 오늘 올라갔는데 오늘 거의 그냥, 예, 온 게, 아니 몇 장이 없어서 그래요. 이게 처음에 제가 수량 받을 때 각각의 수량들을 샘플 포함해서 뭐 4장, 뭐 5장, 뭐 바지 같은 경우도 뭐 거의 뭐 9장, 예, 이렇게 받았기 때문에 수량 자체가 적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나가고 별로 없는 거예요. 이거 지금 큰 거 하나 남았나? 예, 다 나가고 지금 오늘. 저희도 지금 이거 또 바로 주문해 놨습니다. 바로 주문해 놨는데, 일단 지금부터 주문하시는 거는 다음 주에 오니까, 예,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 요거는 제가 직접 하는 거니까 일단은 뭐 다음 주에는 무조건 오는 겁니다. 예, 국내 제작사 거치는 상품들이 아니라 제가 현지에 다이렉트로 주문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요것도 지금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그 첫날에 거의 다 나가고 라지 하나 오늘 나갔어요. 라지 하나 마지막 거 오늘 나가고, 지금 55분들, 66분들이 많이 기다리더라고요, 요걸. 그래서, 흰님, 그리고, 순님, 흰님, 그 다음에 이거 경님 건 나갔어요. 다 라지라서. 그리고 현님, 그 다음에 순님, 준님, 연님. 이분들 거는 제가 다음 주에 꼭 제가 바로, 예, 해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연락도, 너무 늦어지면 연락 드리겠습니다. 이번엔 팬츠예요. 팬츠 같은 경우도, <laughs> 들어왔는데, 지금 거의 다 나가고, 지금 제일 작은 사이즈 하나 남았어요. 지금 제일 작은 사이즈 하나 남았고, 뭐, 저희가 모델이 입었던 것까지 다 나갔습니다. 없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이건 최근 거에만 있거든요. 최근 거에, 흰님하고 환님하고 순님, 인님, 예, 인님까지. 예, 이거 제가 빠르게, 예, 지금 계속 지금 주문해놨으니까, 예, 바로 이제 다음 주 뭐 올 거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마 내일 하면 바지 같은 경우는 다음 주 화요일 정도는 도착할 수 있겠다, 예, 판단되고요. <laughs> 죄송해요. 그냥 뭐 죄송하고, 예, 감사한 마음밖에 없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화제, 이거는 제가 방송을 사실 찍었거든요. 근데 이제 방송이 아직 안 나갔는데 방송 전에 다 나가버릴 줄 몰랐어요, 제가. 예, 그래가지고 제가 4장밖에 못 해놨는데 지금 이제 모델분이 입고 이렇게 사진 찍은 것도 다 보냈어요. 지금 원래 S 사이즈는 없어가지고 영님, 예, 너무 죄송하고요. 지금 기다리시는 분들이 이거는 뭐 이제 지금 하루 이틀 사이에 기다리시는 분들이라, 흰님, 연님, 그 다음에 경님, 숙님 이렇게, 예, 바로 지금 돼 있습니다. 예, 저희가 바로 발주가 돼 있고, 이것도 다음 주 뭐 초반에, 예, 어떻게든 오게 해서 제가 준비해 놓겠습니다. 좀 이렇게 <laughs> 제가 초짜 사실 오늘 머리 못 감았대. 그래서 아무튼 잠을 아껴가면서도, 예, 건품 포장 이렇게 하고 있는데 너무 죄송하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방송 켰고요. 여러분 호응만큼 더 열심히 영상도 올리고, 예, 상품도 준비하는 루팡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